제목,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Estoy tomando un curso de francés. 자, 프랑스의, 프랑스어의, 프랑스어, 프랑세스어의 강좌라는 뜻이에요. course, curso, 강좌 강의죠. 강좌 강의를 또마을 하고 있어. 자, 이 또마르 동사는 정말 뜻이 많죠. 여러분들이 아는 또마르의 뜻이 뭐예요? 뭐 먹다, 마시다. 그리고, 봤다, tomar el sol, 썬테나다, 태양을 봤다. 뭐, 이런 의미로 쓰이는데, 여기서 강자를 듣다, take, 강자를 듣고 있어요. 이런 의미로도 씁니다. 예, estoy tomando un curso de francés. 자, 그러면, 이제 디알로그 데일리 한번 살펴볼까요? 처음부터 대화 내용. 용 q u a n t o tiempo ha? a q u a n t o tiempo ha? a q u a n t o tiempo voyora, 아까 전에? 안띠 얼마나 많은 시간이 얼마나 많은 시간 감탄문이네요. 감탄사가 있으니까 무슨 뜻일 것 같아요? 얼마나 많은 시간이 흘렀어? 괄또띠엠보아나이 말은 정말 오랜만이야. 괄또띠엠보 다음에 이제 생략된 말이 뭔지 아세요? 신베르떼 자 여기 생략되어 있습니다. 한번 적어볼까요? 괄또띠엠보 신베르떼 심벨 때 너를 보지 않고 얼마나 얼마나 많은 시간이 흘러, 흘렀는지 몰라. 뭐 이런 의미죠. 죠 q u a n t o tiempo sin 너무 기니까 그냥 냥 q u a n t o tiempo? o q u a n t o t e m p o a n 이렇게 아까 감탄문으로 해 주셔야 돼요. 의문문으로 하면 안 돼요. 얼마나 많은 시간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정말 많은 시간이 흘렀구나. 나 q u a n t o tiempo, Ana? a u a n t o t e m p o u 이렇게 반가움에 이제 반가 표시를 하시면서 이제 말, 말을 해야겠죠. 뭐라고 묻습니까? ¿Qué estás haciendo estos días? 요즘에 게斯塔스 아스 헨도 요즘 뭐 하고 지내니? 요즘 뭐 하고 있어? 근황을 이제 묻는 말이죠. 그랬더니 지금 estoy 요즘에 지금 estoy tomando un curso de f r a n c é s estoy tomando un curso de f r a n c é s 프랑스어 강좌를 듣고 있어. 여러분들은 어떻게해야 돼요? Ahora estoy tomando un curso de español. estoy tomando un curso de español, un curso de español. 이렇게 얘기를 하셔야겠죠. 그랬더니 호세가 이제 반응을 하는데요. 와, 재밌겠다. 스페인 사람들 이렇게 감탄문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표현이 이렇게 과, 과하잖아요. 과. 표현하는 게 굉장히 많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어이, qué interesante. 라고 해요. qué interesante. 다 같이 해볼까요? 너무 재밌겠다. 다 같이, qué interesante. interesante. 이렇게 반응을 해줬어요. 그랬더니, ᄀ바스 어디서 많이 봤네? 예, 네, 좀 전에 우리 했습니다. ᄀ바스 mucho tiempo 많은 시간을 지냈니 ᄀ바스 mucho tiempo estudiando francés? 라고 해서 무슨 뜻일 것 같아요? 프랑스어를 공부한 지 많은 시간이 지났니 공부한 지 많은 시간이 흘렀니? 오랫동안 공부를 해온 거야? 이런 뜻이에요. ᄀ바스 mucho tiempo estudiando francés? 자, 그러면 스페인어 공부한 지 오래됐어라는 말해 볼까요? 예 바스 무초 템포 에스투디안도 에스파뇰 이렇게 하면 되죠. 혹시 마드리드에 산지 오래되셨어요? 해 볼까요? 예 바스 무초 템포 기억나세요? 비비엔도 엔 마드리드. 비비엔도 엔 마드리드. 하면 되겠죠. 여러분, 마드리드에 산지 오래되셨나요? 시작. 예 바스 무초 템포 비비엔도 엔 마드리드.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죠. 그랬더니 시야기보 드레스메세스 야기해보 드레스메세스 야라는 부사는 굉장히 고태서 많이 쓰이죠. 이미 벌써 벌써 예보 드레스메세스 예보 드레스메세스 벌써 3 개월째야. 자예바를 쓰면 뭐한지 얼마가 됐어? 뭐몇 개월째, 몇 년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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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어. 라는 의미가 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3개월째 벌써 이제 프랑스어를 공부하고 있어. 뒤에 생략된 말은 예보 3 meses estudiando 프랑세 s 가 생략되겠죠. 그냥 간단하게 예보 시간만 말씀하셔도 돼요. 예를 들어서 뭐 1년 됐어. 예보 나뇨. 예보 나음 6개월 됐어. 예보 6 meses. 예보 6 meses. 이렇게 만 표현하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호세가 뭐라고 물느냐하면요 표현 아까 제가 첫 음. 처음에 물었던 거예요, 여러분. 들한테 Estás, divirtiendo te mucho. Estás, divirtiendo te mucho. 발음이 너무 어렵네요. 따라해볼게요. divirtiendo te. divirtiendo 되셨나요? 다시 문장 전체로. e s t á s divirtiendo te mucho. 많이. divirtiendo te. 자, 원형이 뭡니까, 여러분? d i v i r t i r n e 세 가지가 야죠 d i v i r t i r n d o e 디베르 뛸 세, 예, 즐기다, 재미 재밌게 하다, 뭐 즐기다 이런 뜻이 되잖아요. 그래서 많이 즐기고 즐기고 있어. 한국말을좀 자연스럽게 하면 재밌어 라는 뜻이에요. 재밌게 공부하고 있니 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스페인어, 뭐 프랑스어 재밌게 듣고 있어, 재밌게 즐기고 있어 뭐 이런 말이죠. 이거 자체를 하나 외우셔도될것 같아요. Estás divirtiendo mucho. Estás d i v i r t i é n d o mucho. 요렇게. 그랬더니 뭐라고요? 시 바스탄테. 시 바스탄테. 자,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네. 음, 충분히 즐기고 있어. 시. Sí. 자, 동사는 어떻게 되야죠 에스토이 요대로 그대로 그대로 하죠. 디비르 디엔도 하고 때를 붙여야 돼요. 내가 즐기는데. 메까지. 해 볼까요? 에스토이 디비르티엔도메 h 초 많이 즐기고 있어. 너무너무 재밌어. 즐기고 있어. Estoy divirtiéndome mucho. 되셨나요? 자, 요거 스페인에서는 이 divertirse를 많이 씁니다. 즐기다, 재밌게 하다 라는 뜻이니까요. Sí, bastante. 꽤 즐기고 있어. ¿Y tú estás trabajando? o 이 tú estás trabajando? 너는 일을 하고 있니? 근무를 하고 있니? 라고 물었어요. En el mismo banco. 에 n el mismo banco banco는 은행이에요. 미스모는 같은 즉 같은 은행에서 근무하고 있어? 아직도 근무하고 있어? 이두 estás trabajando en l mismo banco 이렇게. see sí. en el mismo banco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음 p 에스이 s 에스이 e 서 여러분 p 에스는 음이란 뜻이에요. well 음 이렇게 처음에 뭐